마태복음 28장 18절. Καὶ προσέλθον ὁ Ἰησοῦς ἐλάλησεν αὐτοῖς λέγων, ἐδόθη μοι πᾶσα ἐξουσία ἐν οὐρανῷ καὶ ἐπὶ τῆς γῆς. 그리고 예수께서 다가와서 이야기하셨다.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주어졌다 나에게 모든 권세가 하늘 안과 땅 위에. 먼저 ὁ Ἰησοῦς, 예수라는 주어 앞에 관사가 붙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신데 바로 그 예수님, 실제로 오고 계신 예수님, προσέλθον이라는 분사가 붙어서 πρὸς 그리고 ἔρχομαι입니다. πρός는 어느 방향으로라는 뜻이고 ἔρχομαι는 오다입니다. 지금 다가오고 계신 예수님이시다. 부활하신 주님, 귀신, ghost가 아니라 실제로 다가오고 계신 제자들에게로 그분께서 이야기를 하셨다. λαλέω는 이야기하다라는 뜻입니다. Talk 또는 chat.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말씀을 이야기를 하셨는데 말씀하시기를 주어졌다. ἐδόθη, δίδομι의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입니다. 나에게 주어졌는데 무엇이 주어졌냐면 모든 권세가 주어졌다. 그 권세는 하늘 안의 권세 그리고 땅 위의 권세, 그야말로 모든 권세가 지금 주어졌다. 그런데 이런 권세를 가지신 분은 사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출애굽기 19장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 온 땅의 모든 것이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다니엘서 7장에서도 인자 같은 이에게 모든 권세와 영광이 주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활하신 주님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